가스레인지 점화 불량은 자주 발생하는 문제지만 대부분 건전지 교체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건전지는 점화 시스템에 필수적인 전력을 공급하며 특히 알카라인 건전지가 더 안정적이고 오래 지속됩니다. 과학적으로 건전지의 전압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점화 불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며 이는 가스레인지 점화 시스템의 핵심 작동 원리와 직결됩니다. 가스레인지는 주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필수 가전제품입니다. 하지만 가스레인지가 점화되지 않으면 단순히 불편할 뿐 아니라 가스 누출로 이어질 수 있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건전지 방전입니다. 가스레인지의 점화 시스템은 전자 점화 방식을 사용하며 이때 건전지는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만약 건전지 전압이 약해지면 점화음은 들리지만 불이 붙지 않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전지를 교체하는 것이 첫 번째 해결책입니다. 특히 가스레인지에는 알카라인 건전지가 권장됩니다. 에너자이저 T사이즈 건전지와 같은 고품질 제품을 사용하면 점화 불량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스레인지 점화 시스템이 고전압을 필요로 하며 저품질 건전지나 방전된 건전지는 전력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해 점화 불량을 일으킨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가스레인지 불이 자주 꺼지는 문제는 과열 방지 센서의 오작동일 수 있습니다. 이 센서는 조리용기 바닥의 온도를 감지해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가스 공급을 차단합니다. 따라서 조리용기와 센서가 제대로 접촉하지 않으면 가스가 차단될 수 있습니다. 주기적인 청소도 중요합니다. 불꽃이 고르지 않거나 불이 약해지면 버너헤드나 삼발이에 쌓인 이물질이 원인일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청소해 불구멍을 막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점화 불량 문제는 간단한 자가진단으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건전지를 교체하고 불꽃 색이 변하거나 가스 냄새가 나는 등 이상 징후가 있으면 즉시 환기 후 가스를 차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